말 못하는 삼식이의 백지 소지. 옛날 어떤 고을에 귀먹고 말 못하는 삼식이란 청년이 살았어요. 배운 것도 없고 돌봐주는 사람도 없는 삼식이는 남의 집 머슴살이를 하며 그저 묵묵히 일만 했답니다. 그런데 일밖에 모르던 삼식이가 무슨 하소연할 것이 있었던지 고을의 원이 새로 부임하기만 하면 소지를 올리는 거예요. 소지란 답답한 일이나 소원을 적어 이것을 해결해 달라고 원이나 판관에게 올리는 종이에요. 소지가 올라오면 해당 관청은 재판을 열어 그 문제에 대해 판결을 내린답니다. 그런데 삼식이가 올린 소지는 글자 하나 적혀있지 않은 흰 종이, 그러니까 백지 소지였어요. 새로 부임한 원들은 저마다 삼식이의 백지 소지에 담긴 의미를 풀어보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텅 빈 흰 종이를 요리조리 돌려봐도 뒤집어 밝은 곳에 비춰봐도 어떤 의미인지 당최 알 수가 없었지요. 답답한 마음에 삼식이를 불러 물어봤지만 듣지도 못하고 말도 못하는 삼식이로부터 아무런 답을 들을 수 없었지요. 백지 소지 이야기는 점점 소문나기 시작하여 다른 고을 사람들까지 다 알게 되었어요.
자네 들었는가? 이번에 오는 원님은 서울에서 오시는데 아주 지혜롭고 똑똑한 분이라는군.
여태껏 아무도 백지 소지의 뜻을 알아내지 못했는데 서울서 오신 분이라고 알아낼 수 있겠나?
에휴, 도대체 어느 원님이 백지소지의 뜻을 알아낼 수 있을까?
마을 사람들은 백지 소지의 내용도 궁금하지만 도대체 어느 원이 그 내용을 알아내게 될지 그것이 더 궁금할 지경이었어요. 새로운 원이 부임한 지 사흘째 되는 날 어김없이 백지 소지가 올라왔어요. 나졸들은 백지 소지를 쓴 삼식이를 관아로 불렀어요. 원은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은 소지를 쑥 훑어보고는 물었지요.
네가 원이 새로 부임할 때마다 백지 소지를 올리는 자가 맞느냐?
원이 물었지만 귀먹고 말 못하는 삼식이는 그저 안타까운 눈초리로 원을 바라만 볼 뿐이었어요. 삼식이의 간절한 눈빛은 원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어요.
원님은 내 답답한 사연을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제 사연을 알아내어 절 살려주십시오.
하지만 그뿐 삼식이는 알아들을 수 없는 소리만 낼 뿐이었어요.
아이고, 답답해라.
원이 답답한 나머지 백지 소지를 한 손에 들고 팔랑팔랑 흔들며 자기 가슴을 쳤어요. 그러자 삼식이도 답답하다는 듯 자기 가슴을 두드리며 이런저런 손짓을 했어요.
옳지. 알았다.
내 어찌 벙어리가 자기 할 말을 못한다고 생각했을까? 비록 목소리는 못 내지만 눈이 있고 발이 있고 손이 있고 생각이 있어 저렇게 온몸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말이야.
원은 즉시 부하들을 불러서 명령했어요.
삼식이를 따라가거라. 따라가서 삼식이가 원망하는 눈길을 보내며 손가락질하는 자를 잡아오너라.
이렇게 말한 후 원은 삼식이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자 삼식이는 이제야 답답증이 확 풀렸는지 좋아라 하며 앞장을 섰어요. 삼식이가 어떤 집으로 들어가더니 그 집 주인 남자를 손가락으로 탁 가리켰어요. 삼식이를 본 주인 남자는 화들짝 놀라며 소리쳤지요.
아니, 이놈이 여기 와서 왜 이러는 게야?
주인 남자가 삼식이를 보고 눈을 부라렸어요. 그런 주인 남자를 삼식이는 증오와 원망에 가득 찬 눈으로 바라봤지요. 원의 부하들은 그 남자를 붙잡아 강가로 끌고 갔어요. 원은 잡혀온 주인 남자에게 앞뒤 사정을 묻지도 않고 대뜸 호통을 쳤어요.
네 이놈! 말 못하는 저 삼식이에게 어찌 그럴 수가 있단 말이냐? 삼식이에게 지은 죄를 사실대로 자백하라!
그러자 주인 남자는 원이 사연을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며 자백을 했어요.
아이고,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삼식이가 남의 집 살이를 한다기에 제가 돈 욕심에 눈이 멀어 저 녀석의 새경을 가로챘습니다.
뭐라고? 새경을? 이런 나쁜 놈!
원은 삼식이가 고생해서 번 돈을 가로챘다는 말에 더욱 큰 소리로 호통을 쳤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떠올랐어요.
말이 통하지도 않는데 삼식이의 새경을 어떻게 가로챘단 말이냐?
제가 삼식이에게 있는 친절 없는 친절을 다 베풀어 인심을 얻었습니다. 그런 다음 서로 말을 주고받을 수 있는 손짓 발짓을 만들어 대화했지요. 그렇게 친해진 다음 삼식이에게 제안을 했습니다.
제안? 무슨 제안을 했단 말이냐?
새경으로 받은 별을 저에게 빌려주면 이자를 차근차근 쳐주겠다고 했습니다. 원래 재산은 그렇게 불리는 법이라고요. 그렇게 해서 해마다 새경을 받아 제가 여기저기 다 써버렸습니다.
이야 이놈아! 삼식이가 등골 빠지고 뼈가 휘도록 일해서 번 새경인데 너는 그것을 가지고 흥청망청 써버렸단 말이냐? 그러고도 너가 무사할 줄 알았더냐?
저도 처음에는 완전히 떼먹을 생각까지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돈을 술값에 노름판에 다 날려버렸기에 고민 끝에 시치미를 뚝 떼기로 하였습니다. 별을 받은 적이 없다고 버틴 것이지요.
그런데 삼식이가 말을 합니까? 글을 합니까? 그러니까 제 주제에 소지를 올린다는 것이 백지 소지를 올린 것이지요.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머리를 조아리며 잘못을 빌던 주인 남자가 고개를 들어 원을 바라보더니 말했어요.
그런데 원님은 어떻게 저를 찾아내셨는지요?
이놈아, 평생을 남의 집 살며 고생고생해서 번 돈을 그냥 날릴 것 같으냐? 잔말 말고 모두 변상하여라. 본전은 물론 그동안의 이자에 이자까지 다 따져서 갚도록 하여라.
그 몹쓸 주인 남자는 삼식이에게 가로챈 돈을 다 갚고 알고지가 되고 말았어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그들의 재산을 떼먹으려는 그런 사람은 벌을 받아 마땅하지요. 원은 마을 사람들로부터 훌륭한 재판을 했다고 칭찬받고 못된 사람들의 가슴을 서늘하게 하여 그 고을을 깨끗한 고을로 만들었다고 또 칭찬받았답니다.